애기, 거기 있을 거야? 더 놀 거야? 오, 많이 늦었는데? 더 놀 거야? 엄만 들어가야 되는데? 이리 와. 애기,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거기에서 계속 놀 거야? 응? 엄마 간다. 문 닫을 거야? 응? 애기, 엄마 문 닫아. 이리 와. 응? 어이, 무서워. 어구, 무서워. 너 계속 있을 거야? 들어와. 놀지 마. 거기 뭐가 좋다고 놀아. 아직도 놀 마음을 가득해? 애기, 들어올 거야? 응, 아이고, 아이고, 어구, 어구. 들어올 거야? 아니야? 들어올까 말까 해? 갈등이야? 응? 애기, 갈등? 들어가. 여기 춥잖아. 싫어? 왜? 거기가 좋아? 애기야, 엄마는 뭐 이래야지. 응? <laughs> 이래야지. 됐어? 충분해? 들어가? 싫어. <laughs> 갈등이야? 엄마는 지금 들어가야 돼. 일해야 돼. 어떡해? 응? 더 놀래? 더 놀래? 응? 더 놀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들어올 거야? 놀 거야? <laughs> 어구, 이뻐. 가자. 응? 기분 좋아가지고. 엄마 그럼 이따 문 열어준다. 응? 자기야, 이리 와. 응? 자기 나오라래, 애기야. 둘이 나와 있을래? 놀 거야? 너 놀 거야? 응?
응? 응? 놀자고 해봐. 응? 어구, 어구, 재밌어. 아이고, 좋아. 자기야, 가봐, 애기한테. 응? 야야야. 애기한테 가봐. 어, 애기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없어졌어? 응? 없어졌어? 어떡해? 응? 애기한테 가. 자기야, 애기랑 놀아. 응? 애기랑 놀아. 나올 거야? 그렇지. 오고 싶어. 오고 싶어다. 나와. <laughs> 만지지 마. 애기, 애기야. 어디 갔어? 빨리 와. <laughs> 애기야, 뭐가 그렇게, 어? 심심해. 저 있을 거야? 그 후로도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두 시간 재밌게 놀겠다, 너는. 축구하는 고양이는 너밖에 없는, 없을 것 같아. 꽃재질 해줬어. <laughs>